Welcome back to my YouTube channel The Mobile Review Pro Secret. 오늘도 저희 채널에 돌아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기다려온 삼성의 새로운 기술 결정판, 바로 Samsung Galaxy S21 프로 5G에 대해 깊고 비밀스러운 리뷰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 스마트폰은 디자인, 퍼포먼스, 카메라, 배터리, 그리고 전체적인 사용자 경험까지 모든 요소에서 한 단계 더 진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여러분께 자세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삼성은 이번 모델에서 최신 기술을 기반으로 보다 세련된 감각과 강력한 성능을 강조했으며 실제로 제품을 사용해보면 그 차이를 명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프로 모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전문가급 기능과 감성적인 디테일까지 갖추고 있어 많은 사용자들이 기대하는 바로 그 스마트폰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S21 프로 5G 위 디자인은 매우 고급스럽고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을 제공하며 메탈 프레임과 글래스 마감이 결합된 형태로 프리미엄 스마트폰다운 견고함을 보여줍니다. 화면은 더욱 부드럽고 선명한 AMOLED 패널이 적용되었고 120Hz의 고주사율은 스크롤이나 게임 플레이에서 매끄러운 움직임을 제공하여 실제 사용 시 차원이 다른 경험을 느끼게 합니다. 또한 베젤을 최소화한 전체 화면 디자인은 영상을 보거나 게임을 즐길 때 더욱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색상 또한 고급스럽고 세련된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어 사용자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졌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최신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이전 세대보다 훨씬 빠르고 효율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앱 실행 속도, 게임 퍼포먼스, 멀티태스킹 등 모든 부분에서 끊김없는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으며 5G 네트워크와 결합되면 인터넷 속도는 말 그대로 비밀이 풀리는 듯한 초고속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무거운 그래픽 작업이나 고사양 게임도 안정적으로 구동되며 발열 관리 또한 상당히 향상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해 줍니다. 저장 공간 역시 넉넉하게 구성되어 있어 대용량 파일이나 고화질 영상 촬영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시스템 역시 이번 모델에서 가장 돋보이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메인 카메라의 센서 크기와 화질이 대폭 개선되어 낮과 밤 모두에서도 선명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야간 촬영 성능이 놀랍도록 향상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노이즈 없는 깨끗한 사진을 얻을 수 있고, 프로급 촬영 모드에서는 색감, 선명도, 노출 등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사진과 영상을 작업하는 유저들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8K 영상 촬영 기능 또한 제공되어 전문 장비 없이도 고품질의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셀피 카메라 역시 자연스러운 피부톤과 디테일을 살린 결과물을 제공하여 SNS나 브이로그 촬영에도 최적입니다. 배터리 성능은 하루 종일 사용하기에 충분한 용량을 제공하며 고속 충전 기능이 크게 개선되어 짧은 시간에도 많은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선 충전은 물론 역무선 충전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다른 기기를 충전할 때도 매우 유용합니다.
배터리 효율 자체도 소프트웨어 최적화를 통해 더욱 향상되어 불필요한 배터리 소모를 줄여 장시간 사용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면 배터리 스트레스 없이 하루 일정을 소화할 수 있는 안정감 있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최종적으로 Samsung Galaxy S21 프로 5G는 디자인, 카메라, 성능, 배터리 모든 부분에서 완성도를 끌어올린 스마트폰으로 일상적인 사용은 물론 고급 콘텐츠 제작이나 게임 유저에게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제공합니다. 오늘도 더 Mobile Review Pro 시크릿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 스마트폰에 대한 숨겨진 매력을 충분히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깊고 비밀스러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